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리신광교회 유니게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보다 교회에 함께 나와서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어요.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드리지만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할지라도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또 성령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정성스럽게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에 그러면 함께 지금 예배를 같이 드리고 있는 가족들과 함께 샬롬송으로 인사하며 찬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방귀방귀 친구야 반가워. 방귀방귀 선생님 반가워요. 이곳에 모인 우리 기쁨 가득 넘쳐 반가워요. 축복해요. 샬롬. 방귀방귀 친구야 반가워. 방귀방귀 선생님 반가워요. 이곳에 모인 우리 기쁨 가득 넘쳐 반가워요. 축복해요. 샬롬.
샬롬송으로 함께 인사하니까 참 좋죠. 이 시간에는 이 깊은 마음을 가득 담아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온몸을 다해서 찬양해 보도록 해요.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하늘 높이 찬양해요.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셀룩셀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하늘 높이 찬양해요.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셀룩셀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우리 친구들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너무 기쁘죠? 기쁘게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도 매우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를 보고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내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품고 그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며 살기를 원하세요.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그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겠어요 라는 다짐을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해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쏙 들어오셨나요? 맞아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쑥 담고 우리 친구들이 이 사랑을 전하며 지내기를 바래요. 그런데 그렇게 지낼 때 때로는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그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로 자랄 수 있어요. 이 시간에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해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시는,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시는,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내 곁에 계시니.
우리 이 시간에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믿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믿음의 손 모으고 하나님을 향한, 또 예수님을 향한, 성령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 보도록 해요. 준비됐나요? 자, 그럼 함께 고백해 볼게요. 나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두 손 딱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딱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
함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함께 알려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하나님, 코로나로
하나님 코로나로
우리가 교회에 다 모여서
우리가 교회 다 모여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이 영상으로
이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드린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말씀 전해주시는 우리 전도사님과
그리고 말씀을 전하니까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말씀 다 듣고
마음에 잘 새겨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예쁜 아이들로
예쁜 아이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예요. 그렇다면 우리 같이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달아요. 말씀을 덮고 마음에 담고 가방을 메고 우리 친구들 말씀 여행 속으로 떠날 준비 됐나요? 우리 함께 말씀 여행 속으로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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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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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우와, 성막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성막에 구름 기둥이 나타나면 모세는 성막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모두 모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앞에 모였어요. 저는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같아 든든하거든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궁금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쫑긋쫑긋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를 기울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우리에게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모세는 거룩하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세히 가르쳐 주었어요. 거룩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랐어요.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사람들도 또 꼭꼭 기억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복 주세요, 복 주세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안 돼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사랑하며 살아야 해요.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서로 욕심부리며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안 돼요, 안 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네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 사람들이에요. 좋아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사랑해, 사랑해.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사람들이에요. 좋아요, 좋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해결할 수 없는 죄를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해 주셔서 내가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믿고 이 믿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며 살기를 원하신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과 구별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구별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도 그 사랑을 전하고 싶어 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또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도와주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 환경을 잘 가꾸기 위해 노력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이 있는 곳에서 집에서 또 유치원에서 우리 친구들이 가는 곳곳마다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이리신광교회 유니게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 그럴 수 있죠? 그러면 한 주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나타낼 수 있을까 생각하고 실천해보는 한 주를 보내도록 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하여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어린이로서 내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변에 어렵거나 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을 발견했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앞장서서 어려운 사람을 돕고 또 힘들어하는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출석 확인 미션! 오늘의 출석 확인 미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해 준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담임 선생님께 정답을 보내주세요. 안녕! 우리 이 시간에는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드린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비록 온라인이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귀한 예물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 헌금 드리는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들로 거룩하게 구별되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